그러면 저희가 원래 오늘 하려고 했던 추첨 시작할까요?
네. 예.
두둥.
두둥.
네. 인터넷으로 주문을 하는 거죠. 주문하는 방법은 저희 여기 나오는 병원 핸드폰 번호 010-5110-5575로 문자로 주시면 돼요.
네.
어떤 사료 주세요? 어떤 영양제 주세요? 이렇게 문자를 보내시면 저희가 카드 결제할 수 있는 네이버 페이나 카카오페이로 결제할 수 있는 걸 드리고, 거기서 이렇게 해주신 감사한 분들이 총 43분이나 되시죠.
링크를. 응.
그러면 추첨 확률은 어떻게 돼요?
두 개로 나눴어요.
두 분으로.
네. 그러니까 원래는 저희가 매달 한 분을 추천하는데 이제 해주시는 분들이 원체 많으셔서 이 사다리 타기가 뭐 20 몇 분밖에 안 돼요, 한 번에. 그래서 그냥 또 두 개 해버렸어요.
아, 네, 잘하셨어요.
네, 두 분께 보내드릴게요.
네.
<laughs>
그러면 이걸로 주문하면 20분 중에 한 분은 당첨되시는 거죠.
그쵸, 그쵸, 그쵸.
네.
20분 중에 한 분은.
오케이.
네.
예, 그럼 오늘 시작해 볼게요. 그 추첨.
네, 여기 이렇게 다 적어놨고, 저희가 이걸 진짜 하는 게 효과가 좋은가 봐요.
네.
보면 번호로 적혀 있으신 분들은 그냥 진짜 문자로 주문해 주신 분들이거든요. 저희 병원 안 다니시는데 이 영상을 보고 아마 문자로 막 주문을 해주셨나 봐요.
그게 무슨 말이죠? 아, 저희 병원 안 다니시는데,
그래서 이렇게 다 넣어드렸고, 이분들도 네, 당첨되면은 보내드릴게요.
네네네네. 와, 다 아는 이름이네요. 열무랑 쭈쭈. 오케이.
시작!
사다리 시작. 두둥, 둥둥둥둥둥둥둥둥둥.
재밌게 보기.
오, 당첨이 뽀미 보호자님.
어디지? 어머!
와,
와, 오늘 왔다 갔는데!
오늘 오셨는데.
오늘 왔다 갔는데, 뽀메!
대박.
이것도 뽀메 보호자님 주신 건데, 잘 받겠습니다.
이거, 야, 짜고 치는 거 아니야, 너희들?
<laughs> 아니야, 아니야. 진짜, 진짜 이거는.
이거 네이버 맞아요, 이거?
네, 이거는 짜고 칠 수가 없어요.
자, 뽀미 보호자님과 뽀미를 위해서 건배. 네.
감사합니다. <laughs> 여기도 이렇게 뭐 보면은 다 이렇게 번호 적혀 있는 건 저희 병 안 다니시는 분이고, 되게 많아요. 매달 뭐 수호 보호자님도 뭐 설탕이 보호자님도 다 주문 자주 해주시는 분들인데, 포야 보호자님 계신다. 당첨되셨으면 좋겠네요.
<laughs>
<laughs> 라이브 보고 계신데. 그리고 또 사다리 타기 시작.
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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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야.
전체 결과 보기!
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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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야.
어딨어?
아, 설탕. 오, 설탕이, 설탕이. 설탕이.
설탕이 보호자님 드디어 당첨이 되셨군요.
예. <laughs> 설탕이, 설탕이. 설탕이.
매달 주문해주시는데, 축하드립니다.
예. 예. 축하드립니다.
너무너무 축하드려요.
축하드립니다. 저희 정말 사랑하고 정말 너무 감사한 여러분들이 계셔서 이렇게 저희가 일할 수 있어서 너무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네.
여러분들이 정말 행복하고 이런 주말 꼭 보내셨으면 좋겠어요.
네.
예, 항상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 여러분. 주말 잘 보내세요.
건강하세요. 주말 보내세요. 저는 라라 보호자로서 나우사료 한 개 주문해 보겠습니다. 나우사료 한 개 주세요. 이렇게 예은 핸드폰 번호, 여기 보이는 예은 핸드폰 번호로 문자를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병원에서 문자를 보내게 돼요. 이렇게 링크를 누르면 이런 화면이 옮겨져요. 그럼 여기에 주소를 입력하시면 돼요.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그러면 이렇게 편리하게 결제를 할 수가 있어요. 네이버페이 너무 편하죠. 저는 네이버페이가 제일 편하기 때문에 네이버페이를 통해서 이렇게 포인트가 있으면 포인트 통해서 결제를 하거나 간단하게 이렇게 결제를 하실 수가 있어요.